저는 어쨌든 이 구글 애드센스 블로그 수익 덕분에 퇴사를 한 케이스라서 본업 외에 캐시 수익을 원한다면 구글 애드센스 블로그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지금부터는 블로그 운영 방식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블로그 방식을 얘기해 보자면 키워드 중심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키워드라 하면 사람들의 생각을 의미하는데요. 이게 사람들이 보통 궁금한 것을 이 키워드 형태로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를 운영하신다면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구글 애드센스 블로그도 그렇고 키워드가 중요했어요. 네. 그런데 이 키워드만 공략하는 이게 기존의 방식대로 사람들이 궁금한 것을 키워드 형태로 해서 블로그를 발행하는 게 제 생각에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차근차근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일단 가장 큰 것은 챗GPT가 갑자기 등장한 거예요.